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동부지방산림청이 설 연휴 기간 산불 방지 특별대책을 추진합니다. 동부지방산림청은 다음 달 이일부터 육일까지 산불 방지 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산림재해 상황실을 비상체제로 전환해 헬기 출동 태세를 갖추는 등 산불 확산 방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또 화목 보일러 취급 농가를 직접 방문해 불씨 취급에 주의해 줄 것을 당부할 계획입니다. 강원도가 전통시장과 지역 상권 활성화를 추진합니다. 강원도는 올해 삼백구십삼억 원을 투자해 도내 낡은 전통시장의 시설을 개선하는 현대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백이십일억 원보다 세 배가 넘는 수치로 역대 최다 규모입니다. 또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 공공기관의 구내식당 휴무일을 주 일 회에서 주 이 회로 확대합니다. 이와 함께 도와 시군, 경제단체 등 관계기관을 중심으로 월 일 회 골목시장 런치 투어와 연 십 회 전통시장 가지하나를 운영합니다. 강원 동해안과 경북을 잇는 동해 중부선 철도가 애초 계획보다 속도가 한층 빠른 전철화되는 것으로 확정됐습니다. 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도 면제하는 것으로 결정됐는데요. 강원 동해안과 부산을 두 시간대에 연결할 전망입니다. 정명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척과 경북 포항을 잇는 동해 중부선 건설 현장입니다. 공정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었고 내년 말 완공 예정입니다. 애초 디젤 기관차가 다닐 예정이었지만 케이티엑스 같은 고속열차를 투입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정부는 사천억 원을 들여 이 노선을 포함한 동해에서 포항까지 백칠십팔 킬로미터를 전철화하고 일명 예타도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동해선 철도의 포항 동해 구간을 전철화하여 동해선 전 구간을 환승 없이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철화에 따라 기존 계획했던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의 열차 속도가 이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빨라집니다. 이렇게 되면 동해에서 부산까지 무정차 기준으로 한 시간 사십 분대에 갈 수 있고 강릉도 두 시간대 연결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남북 경협 시대의 중심 항만인 우리 동해 묵호항의 활성화와 동해안 관광 활성화가 기대되고 또 국가 무역 경쟁 향상에도 많은 기여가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원도 역시 복선 전철로 가는 기반을 다지고 강릉 제진 간 북부선 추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지만 과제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동해와 삼척을 잇는 기존 철로의 선형 개량이나 노선 신설 요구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 구간은 심한 굴곡으로 열차가 제속도를 내기 어려워 정부의 신규 노선을 건의한 상태여서 이번 동해선 전철화와 맞물려 탄력을 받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
다음은 케이비에스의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정선군 산림조합 오백만 원, 강릉문화재단에서 사백만 원, 고성 주강면 번영회 백만 원, 동사무 일동 백오십일만 육천 원, 평창 진부면 부녀회에서 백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동쪽바다 중앙시장에서 팔백이십사만 오천칠백이십이 원, 삼척의용소방대 백만 원, 유한회사 신일정민 백만 원, 송정동 한신아파트 주민일동 백이십만 원, 고성 장례식장에서 삼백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강원 사랑의 온도탑이 백 도를 달성했습니다. 강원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 모금액이 백사억 원으로 목표액보다 칠억 원 정도 많아 온도탑 온도가 백 도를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는 강원 사랑의 온도탑은 백 도를 넘지 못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극심한 경기 침체에도 기업의 사회공헌과 개인 풀뿌리 기부 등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나눔이 늘었습니다. 강원도가 올해 평화지역 활성화 사업을 가시화합니다. 강원도는 지난해 구월 출범한 평화지역 발전본부가 발굴한 각종 평화지역 활성화 프로젝트를 올해에는 본궤도에 올려 구체적인 사업 성과를 가시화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오월까지 종합계획을 완료하고 평화지역 다섯 개 시범마을의 도로와 건물 외벽, 정선 지중화 등 경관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농산물의 안정성 확보를 위해 농산물 우수관리 갭 인증이 확대됩니다. 강원도는 도내 갭 인증 농가 비율을 현재 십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오 퍼센트로 늘릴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육억 원을 투자해 농산물 주 생산지의 토양과 용수의 위해성 여부를 분석하고 갭 인증을 희망 농가를 대상으로 무료로 잔류 농약과 중금속을 분석해줍니다. 갭 인증은 농산물의 생산부터 판매까지 안정성이 확보됐음을 증명하는 정부 인증 제도입니다. 강원도가 정규직 일자리 지원 대상을 확대합니다. 강원도는 지난해 청년은 만 열다섯 살에서 서른네 살, 장년은 만 쉰다섯 살에서 예순네 살로 구분해 지원했던 정규직 일자리 지원 대상 나이를 만 열다섯 살에서 예순네 살로 확대해 올해 사백십칠 명의 정규직 일자리를 지원합니다. 정규직 일자리 지원은 도내 다섯 명에서 삼백 명 미만의 사업체를 대상으로 월 백만 원씩 육 개월간 지원됩니다.
네, 저는 지금 강릉 대도호부 관아에 나와 있습니다. 연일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더니 간만에 반가운 눈 소식이 있습니다. 곧 눈이 내리기 시작해서 밤까지 이어질 텐데요. 제법 많은 양이 내려 쌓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에 최고 팔 센티미터가량이 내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현재 대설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에도 크게 춥습니다. 오히려 아침보다 기온이 더 떨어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강릉과 동해 삼척의 기온 삼 도, 속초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 어제와 비교하면 십 도가량이나 크게 낮겠습니다. 이어서 해상 상황도 살펴보면 현재 먼바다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강한 바람과 또 높은 물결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많은 눈이 내린 상태에서 밤사이에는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따라서 내일은 도로가 얼어붙은 곳이 있으니까요. 빙판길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눈, 사랑, 그리고 환희. 순백의 설레임이 가득한 이곳. 아름다운 태백의 설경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팔일에서 이월 삼일, 십칠 일 동안 태백산 국립공원 황지연못 태백시내 일원에서 펼쳐지는 이천십구 태백산 눈축제의 눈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도시 재생까지 주도권을 찾은 사람들 지금 찾아갑니다. 골목상권 지켜주는 상가 리모델링 자금 지원.
저리 기금융자 덕분에 우리 동네에서 쭉 장사할 수 있게 됐어요.
오래된 주택단지를 바꿔주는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지원.
이십 년째 산 헌집이 새 집이 되었나요?
주거문화의 새로운 길을